일단 첫 번째 마케팅의 마자도 모르던 제가 어, 비즈노의 그런 경영 전략이나 뭐 디알엠 어, 이런 교육 등을 통해서 어, 블로그 유입률이라, 유입률이라든지 뭐 잠재 고객의 모집 이런 부분들이 되게 많이 좋아졌고요. 어, 일단, 일단 비즈노 교육은 저를 되게 발전시켜주는 그런 계기가 됐어요. 그래서 어, 블로그 마케팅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은 제가 뭐 다른 강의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실력을 좀 갖추게 되었고, 어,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, 어, 일단 블로그 같은 경우는 비즈노에서 말하는 그런 강자가 일단 제가 되어서, 어, 무엇보다도 제가 하는 일을 더욱더 잘 될 수 있게 도와준 그런 은인? 네, 은인 같은, 어, 곳이죠, 비즈노는 저한테. 비즈노의 매력은, 어, 그런 것 같아요. 이제 고향집 온 되게 따뜻한, 따뜻한 그런 곳이고 되게 편하네요. 포근하고. 왠지 여기 오면 그냥, 그냥 좋아요. 와, 이런. 네. 우리 황 대표님은 그런 것 같아요. 확고한 의지를 가지신, 어, 되게 진중한 매력을 가지고, 어, 마치 이순신 장군님 같은, 예, 그런 분이시라고 생각합니다. 조기선 대표님은 굉장히 상황을, 어, 날카롭게 바라보고 계시는 그런 시각들이 좀 있으시고요. 그리고 되게 사람을 대하실 때 뭔가 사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 날카로움과 따뜻함을, 어, 조화를 이제 가지고 계신 그런 분이시라고 생각합니다.